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플레이 해볼 게임은 애청자 분께서 추천해 주신 게임입니다. 빈살마님께서 딱따구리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이 딱따구리가 뭔지 몰라가지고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다이너마이트 덕스라는 게임이었습니다. 게임 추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세가에서 제작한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이고요. 스토리는 반려오리 빈과 핀이 주인인 루시가 아차차 더 그레이트에게 납치당하자 주인을 구하러 가는 스토리입니다. 참고로 이 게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게임이 엄청 어려워요. 적들도 엄청 나오고 또 적들이 쏘는 원거리 공격도 피하기가 엄청 까다롭습니다. 또 조작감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에요. 약간 좀 불친절한 그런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세가에서 만든 게 맞나? 이런 의심이 약간 들 정도입니다. <laughs> 자, 그럼 루시를 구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싱! 파란 오리는 빈, 빨간 오리는 핀이에요. 자, 스타트. 저 여자가 이 오리들의 주인공이야. 루시. 우차차, 아차차지. 납치를 당해요. 주인이 없으면 외롭잖아. 반려동물들이 구하러 갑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는 다운타운. 자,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laughs> 게임이 엄청 어렵습니다. 이게 보기에는 되게 아기자기하고 쉬워 보이지만 쭉쭉쭉 진행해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한 발짝씩 움직일 때마다 십 점씩 점수를 얻습니다. 지금 점수가 막 올라가죠? 또 이게 조금만 머뭇거려도 그 세균맨이 나와가지고 피를 막 쭉쭉 빨아먹어요. 세븐일레븐도 보이고.
또 게임의 이 배경음악이 예전에 저희가 즐겨봤던 그 슈퍼 홍길동 김정식 개그맨 나왔던 그 브금도 약간 비슷해요. 이제 중간 보스 불덩어리 나오는데 옆에 물총으로 쏴주면 좋긴 해요. 근데 지금 먹은 이 실버 로켓포가 좋으니까 총알 아깝잖아. 한 발 남았지 아직. 다 쏴주고 이제 물총으로 쏴주면 금방 잡아요. 마무리. 아, 이거 조심해야 돼. 저 스프링 피 엄청 답니다. 이거 대자. 이게 중간에 아이템들이 소자랑 대자가 있어요. 뭐 케이크라든지 방금 햄버거라든지 이게 큰 거는 많이 찬다. 이 게임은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무기들을 진짜 잘 써야 돼요. 이 친구들 아파요. 아! 봐봐. 지금 파란색 한 줄이 다 날라갔어요. 이게 에너지 게이지를 보면은 한 칸 한 칸씩 해가지고 꽤 되잖아요. 근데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한 줄이 날라가. 대여섯 칸이 그냥 한 방에. 여기서 에너지, 오케이, 대자. 근데 이렇게 먹어도 한 대 맞으면 저 파란색이 그냥 날아간다니까. 일단은 무시하고 쭉쭉쭉 무기 나올 때까지는 계속 점프하면서 피해주면 돼요. 아싸. 지금 먹은 게 기관총. 붙어서 무조건 때려줍니다. 총알 다 떨어지면은 붕붕펀치. 붕붕이. 이건 모았다가 떼면 돼요. 차지샷. 죽어. 마무리. 이거를 보스랑 맞다이를 안 까고 멀리서 막 때리면은 오히려 더 시간 오래 걸리고 또 막 보스들이 막 원거리 공격하거든요. 그거 피하기가 어려워요, 이 게임은. 아싸리 맞다이 까는 게 좋아요. 또 기관총. 여기는 이제 일본 스테이지. 무조건 닭돌. <laughs> 여기 두더지도 무서워. 두더지 조심해야 돼. 용가리. 이게 무빙이 어려워요. 치고 빠지기. 이게 지금이 딱따구리가 엄청 느려요. 걸음걸이가. 뭐 중간에 뭐 신발 아이템 먹어서 뭐 이동 속도가 올라가고 그런 거 없어. 그냥 한 대 치고 툭 이게 돌아설 수가 없어. 그러면은 계속 따라옵니다. 보스가. 일반 적도 그렇고. 로켓 런처, 유도탄. 봐봐, 피가. <laughs> 소자. 바람돌이 소닉같이도 생겼고, 옛날 오락실에서는 그냥 딱따구리라고 불렀고, 이게 제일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 화염방사기가 최고 좋아요. 두더지도 꽤 아프지 지금. 여기 두더지 이렇게 몰려있을 때는 화염방사기 하나 있으면 든든해. 내 앞에 나오는 애들만 잡으면 돼. 최대한 아껴야 돼요. 여기 게임은 무조건 무기 남용하면 안 돼. 자, 번개맨, 번개. 붕붕이지 뭐, 붕붕이. 붕붕이도 원거리 공격 기능이 있어요. 판정이. 탕, 탕, 후루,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마무리. 자, 보너스 게임. 시간 안에 핀을 때려 눕혀야 돼요. 제가 며칠 전에 했던 그 소닉 파이터즈에도 이 친구들이 있더라고. <laughs> 녹색이었는데 딱따구리. 난 몰랐지. 여기에 나온 그 게임 캐릭터인지. <laughs> 저 켄터키 프라이드 할아버지가 심판이야. 정글.
저기 강아지는 두치와 뿌꾸에서 나왔던 그 강아지 같기도 하고. 아, 아파. 무조건 전진. 멈춰서 절대 이거 적들 잡을 생각하면 안 돼요. 아, 너무 많다. 근데 인간적으로. 화염방사기. 오, 오. 이거 먹어야 돼, 무조건 화염방사기. 이게 조작감이 <laughs> 생각보다 안 좋아요. 바로 이걸 먹어야 되는데 한 타임을 놓쳐가지고 다시 올라갔다 내려, 내려오잖아. <laughs> 여기는 중간 보스인데 예전에 그 야구왕 아시죠? 닌자 베이스볼에 나왔던 그 첫판 중간 보스, 그거랑 많이 비슷하죠. 아, 실버 로켓포였네. 화염방사기인 줄 알았는데. 예, 디자인이 헷갈려 가끔. 이 친구는 이따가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한 번 더 나와요. 붕붕. 이게 원거리가 안 맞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지금 데미지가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볼 때는 되게 쉽게 보이잖아요, 게임이. 진짜 한번 해보시면은 아우, 진짜 샷건 막 때립니다. 샷건 막 꽝꽝꽝. <laughs> 돌격. 그래도 에너지는 좀 잘 나오는 편이야, 이 게임이. 어, 저 피해야 돼. 저거 세 대 맞으면은 거의 뭐 저 빨간 게이지밖에 안 남어, 에너지. 또 이 게임이 좋은 점은 한 가지가 뭐냐면 죽으면 다시 그 자리에서 부활합니다. 게임 오버가 돼도. 어우, 이게 지금 피하기가 어려워.
이번 보스는 가까이 붙어서 맞다이. 괜히 멀리서 총 쏜다고 떨어지면은 절대 못 깨요. 이 불덩이가 원거리로 막 쏘거든요. 근데 딱따구리가 너무 느려가지고 무빙 자체가 안 돼요. 도망가다가 그냥 죽는 거야. 하루 종일 아니면 피해야 돼. 이렇게 한 대 맞고 차라리 맞다이가 <laughs> 마음 편합니다. 네 번째 스테이지는 미국 시카고. 시카고는 피자가 맛있어요. <laughs> 도우가 두껍지. 로켓 런처네. 이게 팔십팔 년도에 나온 게임이긴 하지만 그래픽은 좀 많이 아쉬워요. 이 당시에 더 그래픽이 좋았던 게임들이 많이 있었거든. 근데 음악은 괜찮아요. 어우. 또 이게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인데 메가 크러쉬가 없어. 초필살기. 자, 이 친구도 빨리 맞다이 안 까주면은 지금 조그마한 별 계속 소환합니다. 저거 피하기가 또 엄청 어려워요. 멀리 떨어지면은. 무조건 붙어 그냥. 한 대라도 더 맞아도 좋으니까. 에너지 많이 주거든 이 게임은. 별풍선을 막 쏘고 있어요. <laughs> 붕붕붕붕 펀치. 죽어. 이게 캐릭터가 조금 내가 움직이는 방향으로 딱딱딱 움직여지면 좋은데 미끄러나죠 살짝. 점점 작아지고 있죠 별이. 언제 죽니? 좀 버틴다 너. 야. 진짜 세가에서 손꼽히는 최고의 어려운 게임 중에 하나예요 이게.
기관총. 이것도 최대한 오래 들고 가야 돼. 보스 나올 때까지 이 총 들고 가야 됩니다. 중간 보스. 에너지 하나 안 나오나? 아이고, 이제 총알이 얼마 안 남았네. 아이고, 총알 다 쓰겠다. 없네, 없어, 이제. 오예, 화염방사기. 폭탄. 오. 어, 케이크, 케이크. 아, 소자네. 아, 잔챙이들한테 이거 무기 쏘기는 좀 아까운데 어쩔 수 없죠. 와, 조심해라. 광역이다, 광역. 어. 자, 이번에도 불이에요. 아까 처음에 나왔던 보스인데, 중간 보스인데 더 커졌죠. 아, 봐봐. 이렇게 피하기가 어려워. 원거리 공격은 무조건 맞다이야, 이거. 아이고, 괜찮아. 조금만 더. 쭉쭉쭉, 쭉쭉쭉, 쭉쭉쭉. 마무리. 또 이제 그 세가에서 나온 게임 중에 시노비나 수왕기 있잖아요. 이런 게임들은 일단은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 스테이지를 깨지 못하면 다시 또 처음부터 하잖아요. 근데 이 게임은 어렵지만 돈 많이 있으면은 이 코인 러쉬로 깰 수는 있는 게임이야, 이게. 근데 시노비나 이런 게임들, 마계촌 이런 거는 내가 돈이 아무리 많아도 깰 수가 없죠. <laughs> 그 공략법을 다 마스터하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 게임이 어렵지만 엔딩은 볼 수 있다. 막 이으면 되니까. 가시 조심, 점프.
진짜 벨트 스크롤 게임 중엔 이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무튼 한 마리씩 잡고 피하고 이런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통해. 이 게임은 그냥 무조건 앞만 보고 가야 돼. 쭉쭉쭉 그냥 에너지 먹고 가야지. 그래도 <laughs> 햄버거. 중간 보스 팽수 뒤에서 뭐 날라옵니다. 점프 해가면서 해야 돼. 어우, 피했다. 어우, 이거 확실히 원거리 공격은 무조건 맞는다고 생각을 해야지 피한다고 하면은 더 맞아요. 우물쭈물 하다가는. 오, 잘 나오네. 화염방사기. 아, 진짜 아프다. 인디안. 원래 미국이 이제 인디안 땅이었죠. 뺏긴 거지. 아, 진짜 이거 힘들다. 쇼. 로켓 런처. 어우. 카우방, 카우방. 디아블로 카우방. 자, 보스. 맞다이, 무조건 맞다이. 붕붕. 죽어! 이걸 어떻게 피하냐고? 맞다이를 까야지. 붕붕 펀치가 은근히 잘 통해요. 화면상으로는 안 맞은 것 같이 보이지만 잘 맞아. 그러니까 이게 주먹에 맞는다고 하기보다는 이 파란 먼지라고 해야 되나? 이펙트에 맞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때리면 이펙트. 자, 이제 막판이다.
아차차. 이제 처음에는 이 게임 할 때는 백 원, 이백 원 넣고 이제 정상적으로 앞으로 쭉쭉쭉 가다가 딱 저기 보이면 하나 둘씩 잡고 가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게임이 어렵다는 걸 느껴지거든? 어, 이건 좀 이상하다. 나는 지금 정상적인 게임을 하고 있는데 피하기도 어렵고 피는 쭉쭉쭉 달고, 이제 이 게임은 일반적인 그런 게임이 아니구나. 상식이 안 통한다. 이걸 느껴요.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정상적으로 이렇게 하나씩 안 잡고 그냥 쭉쭉쭉 맞아가면서 계속 해요. 아니면 죽어가면서. 왜냐면 돈 계속 내면 되거든? 결국에는 그렇게 게임 플레이가 되더라고. 이거 이제 처음 하거나 한지 얼마 안 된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해요. 그냥 좀비처럼 계속 죽어 그냥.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그리고 계속 백 원씩 넣는 거야. 엔딩은 볼 수 있어. 근데 한 오천 원 넣어야 될 거야 아마. 이거 좀비 모드로 하려면요. 카우방. 어우, 저걸 어떻게 피해? 어? 운이 좋아야지. 어? 어. 이 그림자 잘 봐야 돼요. 이 미사일 그림자 보면서 피해야 돼요. 근데 그림자도 좀 희미하죠. 이거 두 대 맞으면 죽는다. 저 스프링 콩콩이한테 두 대 맞으면 그냥 지금 에너지 세 줄 한 방에 가요 그냥. 스모 스모 돼지. 그림자 그림자 그림자. 오! 이제 마지막 보스 우차차.
지금 닌자 베이스볼 보스 위에 타고 있는데 먼저 얘부터 잡아줘야 돼요. 맞다이 까, 무조건 맞다이. 피 없다. 어! 마세! 죽어! 아이고, 내가 죽었네. <laughs> 괜찮아. 지금 두 마리 더 남았어. 자, 바퀴벌레. 바퀴벌레. 세균맨처럼 생겼죠? 그냥 맞다이 까는 거야, 죽으면서. 어? 피하다가 내가 죽어. 빨리 와. 들어와. 마무리. 아, 힘들어요. 이 정상적인 공략이 안 돼, 이 게임은. 어? <laughs> 자, 이렇게 공주 루시를 구했어요. 근데 루시 표정 보니까 납치된 사람 같지가 않고 어디 좋은데 놀러 갔다가 와서 어, 니네들 왔니? 반가워 하는 그런 표정이에요. <laughs> 일단 이 게임이 진짜 어려워요. 무조건 맞다이 까지 않고 여유있게 막 좀 멋지게 플레이 해야겠다. 난 컨트롤이 좋아. 요리조리 피하면서 그게 안 됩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시간 더 걸리고 오히려 돈을 더 많이 쓰는 게임이 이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세가에서 진짜 약간 밸런스가 안 맞는 게임도 만들었구나. 이제 이런 게임을 어, 계기로 그 후에 나온 게임들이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인 그 게임의 그 틀이 잡혔던 것 같아요. <laughs> 타격감 부분도 좀 아쉬웠어. 이게 탁탁 때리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조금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막 이런 좀 개싸움 그런 느낌. 아무튼 게임은 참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 게임을 추천해주신 빈살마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음에 더 재미있고 신선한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